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주의 모든 것 채널 술왕입니다. 네, 오늘 만들어 볼 안주는 야채, 고기 튀김입니다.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? 자, 여러분들 가시죠. 야채 고기튀김 재료입니다. 재료들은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잘게 잘라줍니다. 고기 밑간을 해주세요. 조물조물. 튀김가루에 종이컵 물 2컵을 부어줍니다. 재료 투하. 잘 섞어주세요. 기름을 가득 두르고 적당한 크기로 튀겨냅니다.
세팅. 자, 여러분들도 가시죠.